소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언니?
제가 할게요.
응?
안녕하세요. 개코예쁜 스튜디오 미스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야외뷰티의 조효진입니다.
우리가 오늘 왜 만났죠?
제가 언니한테 이제 퍼스널 컬러를 진단받기 위해서 왔어요.
맞아요. 여기가 오늘 제 새로운 작업실이어가지고 첫 손님으로 제가 불렀어요. 초대를 했어요.
완전 영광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오늘 우리 같이 퍼스널컬러 진단도 해보고 그거에 맞는 화장품 추천이나 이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첫 게스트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약간 퍼스널 컬러에 되게 관심 많으시고 어떤 제품이 또 어울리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잖아요. 우리 같이 개코 언니한테 배워봅시다.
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일단 제가 그냥 이 영상을 퍼스널컬러 실제로 제가 컨설팅 하는 것처럼 그냥 계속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효진님이 아까 되게 예쁘게 화장을 하고 오셨었는데 제가 화장을 다 지워주세요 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눈 화장을 제외하고 화장을 싹 다 지운 상태예요. 지금 피부가 어떤지를 찍어볼 거예요. 여기 밑에 진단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드레이핑 천들을 하나씩 대보면서 어떤 게 잘 어울리는지 어떤 게 안 어울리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이미 진단 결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제 베스트 색과 worst 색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 베스트 색 먼저 한번 볼까요? 베스트 색. 이런 느낌이에요. 베스트. 그러니까 뭔가 이 색이 불편해 보인다거나 막 색이 튄다거나 그런 게 없죠. 그냥 다 그런 게 없는데 제 worst 색을 대면 제 worst 색이 이거거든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이거를 대면 되게 색이 되게 무거워 보이지 않아요?
확 죽어져.
근데 이 색이 맞는 분에게 가면 이 색이 진짜 얼굴과의 조화가 되게 맞는데 저한테 이 색이 오면 되게 이 색이 무겁고 되게 칙칙해 보이잖아요.
맞아요.
색이 되게 죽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래서 약간 주인을 잘 찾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살아요, 진짜 피부가.
그리고 턱선 같은 데가 되게 푹 꺼진 느낌이 들고 제 얼굴형의 단점 같은 게 되게 도드라져 보이는 느낌이 있죠.
푹 꺼져 있는 느낌?
팍 티가 나죠. 얘 진짜 얘가 완전 worst다.
네.
이런 색 입지 마요.
네, 진짜.
<laughs> 얘도 약간 내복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오, 오. <laughs>
예쁘죠?
네.
비교해보면 이런 머스타드색? 이런 거 베스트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이 색이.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효진님 얼굴에 일단 레드 계열의 색상의 진단천부터 대볼게요. 자, 대볼까요? 한번 도와주세요. 원래는 뒤에서 끌어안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카메라를 보면서 하나씩 내려볼게요. 그냥 이거를 너무 자세하게 보려고 하면 오히려 안 보일 수가 있으니까 정말 그냥 단순하게 이 색이 나랑 그냥 이 조화가 맞는지 안 맞는지 보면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럼 쭉 넘겨볼게요. 이 색깔 쿨톤입니다. 그리고 또 쿨톤입니다. 또 웜톤입니다.
웜톤입니다. 지금 이렇게만 해도 지금 딱 변화가 뭔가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보면 우리 맨 앞에 있었던 컬러, 딱 이걸 대자마자 아, 이건 아니다 싶었던 컬러이기도 하거든요.
<laughs>
지금 약간 이렇게 약간 보라끼, 약간 적포도끼가 돌고 약간 푸른끼가 도는 쿨톤의 색이에요. 겨울 타입의 색이거든요.
음.
딥한 이 색깔이랑 요거랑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어떤 변화가 있냐면 입술색도 보면 입술색이 약간 칙칙하게 올라왔다가 요거만 되면 약간 지금 입술색이 약간 혈색이 있어 보이는 게 보이시죠?
음.
그리고 약간 여기 입 주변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 이런 그림자 같은 것도 이거를 댔을 때와 이거를 댔을 때 훨씬 더 이게 화사해 보이는 게 느껴지죠? 그리고 저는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게 요거랑 요거 사이색이 괜찮을 것 같은 게 지금 얼굴이 되게 여기서는 얼굴이 하얘 보이는데 이거는 얼굴이 되게 그냥 안정적이고 되게 혈색 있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입술색도 그렇고. 그래서 요거 요거 둘 사이에서 찾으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얘도 쿨톤이지만 얘보다는 나쁘지가 않은 게 일단 아까 앞에 있었던 이 색이랑 비교했을 때 톤이 많이 차이가 안 나요. 지금 둘 다 약간 조금 부드러운 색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색들이 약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앞에 있는 게 훨씬 더 차분해 보이죠? 뒤에 거 보면 약간 붉은기 올라오는 거 보이죠? 되게 얼굴 뻘게 보이는 느낌이 있죠?
음.
또 이게 어떤 분은 반대로 이 색깔이 어울리시는 분들은 이거 하잖아요? 그러면 막 얼굴이 갑자기 막 회색기로 올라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한번 쭉 볼까요? 얘는 지금 약간 질려 보이는 게 보이죠? 약간 따로 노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 잘 어울리는 거랑 비교해보면 이거는 따로 노는 느낌이 없는데 얘는 되게 따로 놀죠? 보면 되게 입술도 약간 창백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얘는 지금 쿨톤입니다.
아, 쿨톤.
그리고 볼게요. 보면 요거에 비해서 괜찮죠?
네.
또 얘에 비해도 약간 좀 차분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또 이거에 비교했을 때 얘가 좀 더 차분하고 조금 더 건강해 보이는 느낌이 있죠. 얘는 약간 좀 창백해 보이긴 해요. 하지만 얘보다는 괜찮죠?
음.
뒤에 볼까요? 얘도 약간 좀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긴 하죠. 이렇게 너무 또 비비드한 거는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냥 보면 약간 이렇게 부드러운 거나 웜톤 중에서 이 정도까지 소화가 가능한 것 같은데 저는 약간 장단점이 있어요. 얘는 얼굴이 좀 화사해 보이고 하얘 보이는 효과가 있고 얘는 또 나름 분위기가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평소에 어느 쪽을 선호하세요?
음.
이런 거랑 이거랑?
전 요 뒤에.
뒤에 있는 요 색깔이에요?
네.
이런 거 되게 많이 바르시죠?
네.
되게 본능적으로 자기 색깔에 끌려서 많이 입고 있는 타입인 것 같아요. 저도 퍼스널컬러 진단을 받기 전까지도 약간 자기가 끌려하는 색을 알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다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네. 음.
파란 계열에서 볼까요? 파란 계열에서 한번 보면 여기 한번 쭉쭉 넘겨볼게요. 이렇게만 봐도 지금 이 색보다는 이 색깔이 훨씬 더 차분해 보이는 게 딱 보이죠?
네네네네.
이것도 약간 좀 질려 보여요. 아까랑 비슷하게 질려 보이고 이 색깔이 훨씬 더 약간 얼굴과 약간 조화라던가 약간 무게감이 되게 밸런스가 맞는 느낌이 있어요.
음. 이 색깔도 살짝 제 얼굴이 좀 더 촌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약간 색이 그냥 약간 이 색 위에 얼굴이 떠있는다는 그런 느낌이 있죠.
네. <laughs> 음.
근데 얘는 약간 좀 약간 붙어있는 느낌이 있고, 그러니까 얘가 약간 얼굴을 받쳐주는 느낌이 있다면 앞에 있는 건 약간 받쳐주지 못하는 느낌이 있어요. 이것도 볼까요? 얘도 나쁘지 않죠? 저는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요거랑 요거 사이 둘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더 화사해 보여요, 색이.
이거 대볼까요? 얘는 또 쿨톤 컬러예요. 또 갑자기 확 칙칙해지죠?
맞아요. 맞아. 얼굴이 칙칙해졌어.
보면 따뜻한 색과 차가운 색을 댔을 때 이 따뜻한 색에서 훨씬 더 홍조도 많이 잡히는 느낌인데 얘는 약간 또 붉은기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런 볼 같은데 실제로 보면 더 심하거든요.
음.
실제로 보면 이거보다 이거 하면 되게 얼굴에 붉은기가 많이 올라와요. 이것도 한번 대볼게요. 보면 약간 좀 창백해지는 게 느끼죠? 약간 입술색이 확 빠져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이거랑 비교해볼까요? 색깔이랑 비교했을 때 입술색이 확 빠져 보이는 느낌. 되게 창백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얼굴에 붉은기 많이 올라오고 볼게요. 역시 이 색도 쿨 톤보다는 낫지만 아까 우리가 보았던 그런 차분한 색보다는 되게 안 맞는 느낌이 있죠. 우리 방금 붉은색이랑 푸른 계열로 했잖아요. 그 두 가지가 진단이 가장 잘 되거든요. 다른 걸 한번 같이 해볼까요? 초록색 계열도 한번 해볼게요. 한국인 여성분들이 이 초록색이 진짜 안 어울리시긴 하는데 그래도 이 중에서 어울리는 건 찾아볼게요. 쭉쭉 넘겨볼까요? 딱 봐도 역시 얼굴 칙칙해져 있죠. 볼게요. 그래서 아세요? 이 색깔이 어울리는 사람이 진짜 없어요. 제가 이 진단을 해보면서 느낀 건데 이 카키색이 의외로 안 어울리는데 지금 잘 어울리죠?
음. 아, 진짜요?
네, 괜찮지 않아요? 막 엄청 뜨진 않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 색깔도 괜찮고
음.
보면 지금 여기 또 붉은기 엄청 많이 올라오죠. 지금 또 비교해보면 얘랑 얘 비교해보면 얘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이는데 뒤에 있는 색깔은 약간 좀 입술 좀 창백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얘도 그렇고 창백해 보이고 오히려 얘도 괜찮지 않아요? 그쵸? 앞에 있는 요거랑 비교했을 때 얘는 쿨 톤입니다. 쿨 톤이랑 비교했을 때 얘 괜찮죠?
음.
얘는 더 붉은기가 올라오고 얘도 괜찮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란색 평소에 어울려요?
잘 안 입는 것 같아요.
<laughs> 노란색 좀 볼까요? 쭉 보면 약간 화면에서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되게 얼굴이 약간 좀 동동 떠있는 느낌이 있어요.
떠보는?
그래도 노란색은 거의 많이 어울리진 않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그래도 뒤에 넘기다 보면 지금 엄청 창백해 보이죠? 특히 이 색깔. 이 색깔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쵸? 요거랑 비교해볼게요. 이 색깔이랑 이거랑 보면 퍼스널컬러 아까도 말했듯이 하얘 보이는 색이 아니라 얼굴이 건강해 보이는 색인데 이거랑 비교해볼게요. 이 색깔이랑 이게 훨씬 더 건강해 보이죠? 잘 어울리는데 이 색깔은? 그쵸? 얘랑 비교했을 때 요거요?
또 개인적으로 이 색깔 좋아해요. 또 제가 아니요?
요거?
네, 본능적으로.
이거 좋아요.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딱 봐도 지금 실제로 봐도 얘는 엄청 창백해 보이는데 이거는 되게 건강해 보여요, 피부가. 이 색깔 많이 입으세요. <laughs> 얘도 약간 좀 세죠, 색이. 보면 이렇게
떠 보이는 것 같아요.
많이 색이 튀면 일단 안 되거든요. 딱 봤을 때 너무 밸런스나 이 조화가 되게 잘 맞는다면 이거 하니까 약간 색이랑 얼굴이랑 따로 따로 노는 느낌이 있죠.
얘도 괜찮아요. 얘도 나쁘진 않거든요. 지금 왜냐면 얘가 쿨톤이고 얘가 웜톤 노랑인데 얘도 가을이고 얘도 가을이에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딱 봐도 괜찮은데 싶은 거는 거의 다 확인해보면 가을 타입이잖아요. 그렇죠? 얘도 괜찮고 얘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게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나쁘진 않고. 그냥 보면 얘도 지금 약간 색이 또 발사될 것 같아요. 얘는 겨울 타입이에요. 겨울 타입과 가을 타입 비교해볼게요. 얘랑 얘. 이거 써야겠다. 이거 차이 많이 난다. 이거랑 이거. 얘 또 색이 많이 떠있죠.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진단하다 보면 이 색깔이 잘 어울리시는 분은 오히려 이걸 댔을 때 얼굴이 완전 확 창백해지고 이거 하면 이 색이랑 얼굴이 너무 너무 예쁜 그런 분들 계세요.
죽어버리는 막. 오,
제가 정보과제 때문에 진단하셨던 분들 중에서 정말 신기하게 이 색깔을 안 뱉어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너무 신기해요.
어, 신기하다.
네네. 효진님은 이거 엄청 뱉어내죠 지금?
응.
근데 그런 분들 특징이 또 요걸 대잖아요. 그럼 얼굴이 확 완전 그냥 회색이 되시는 분들.
<laughs> 회색.
그래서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지금 효진님 혼자 하니까 이 차이를 잘 모르는데 실제로 이 타입 여기 옆에 앉잖아요.
음,
그럼 너무 신기해요. 특히 강연 같은 것도 다닐 때 막 이렇게 특히 타입이 두 다르신 모델분이 오면 진짜 너무 신기하고 막 그랬어요.
어,
아까 노랑 계열로 진단이 너무 잘 돼서 우리 한번 주황색과 노랑이 같이 있는 걸로 해볼게요. 보세요. 요거 색 엄청 뱉어내고 있죠?
<laughs> 네.
그리고 아까 약간 머스타드색 같은 거 훨씬 더 얼굴이 차분해 보이죠?
음, 겨자색.
분위기 있어 보이고. 요거랑 이거. 이게 훨씬 더 건강해 보이는 게 보이시죠?
음.
얼굴이 아까 창백해 보여요, 되게. 그리고 되게 색을 보면 색을 뱉어내는 게 보이죠? 색이 너무 눈에 많이 띄죠? 퍼스널 컬러는 색이 먼저 띄면 안 되고 얼굴 색과 이 색이 같이 보여야 되는 건데 지금 색만 너무 튀어 보여요. 여기 있는 걸 대보면 얼굴과 조화가 되게 잘 맞죠? 얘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얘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좀 뱉어내서 볼까요? 얘도 보면 되게 창백해 보이죠? 얘랑 얘랑 비교해볼까요? 얘랑 얘랑 비교해보면 훨씬 창백해 보이고 얘만 되게 동동 떠있는 느낌이 있죠. 얘도 역시 색감이 너무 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훨씬 더 안정적으로 보이죠. 되게 노란색에서 되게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약간 그걸 그렇게 착각할 수도 있겠어요, 진짜. 창백한 게 하얘 보이니까 난 이런 색깔만 해야겠다.
그쵸? 네. 맞아요. 그렇게 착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럴 수 있겠다. 응, 응.
왜냐면 이게 혈색을 빼앗으면서 창백해 보이는 건데 퍼스널 컬러는 가장 건강해 보이는 색을 찾는 거거든요.
어,
내 혈색과 어울리는. 그러면 지금 너무 건강해 보이잖아요. 이 색깔 딱 됐을 때.
네.
근데 이거를 딱 넘기자마자 엄청 창백해 보이죠. 입술색도 되게 많이 빼앗아가고. 이거랑 이거랑. 그쵸? 대볼까요? 이것도 약간 창백해 보이죠?
네, 그리고 안 어울리는 느낌도 있어요. 얘도 약간 조금 색이 좀 더 눈에 튀죠. 이렇게 너무 또 브라이트한 것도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까 그렇게 약간 머스타드색 같은 좀 더 이렇게 차분한 그런 색, 이런 거 기억나죠?
음. 네네네. 이거 진짜 안 어울려요.
이런 거 피하는 게 좋아요. 이런 색들은 너무 고체도 너무 쨍해가지고 이게 얼굴이 약간 되게 막 빨개지고 노래지고 이랬던 게 기억이 나죠.
음.
이런 거 피하는 게 좋고, 약간 여기서 어울렸던 거 찾아보면 이런 거, 긴간이죠. 이런 거 어울렸죠.
음.
딱 가을 타입이에요. 그래서 딱 쉽게 그냥 정의하자면 가을에 있어요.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거든요. 여기 특히 이쪽에 가장 베스트를 찾아볼게요. 베스트 보면 여기 보면 약간 소프트한 거? 약간 요런 것들? 소프트한 것들? 그리고 약간 덜 톤. 그러니까 이거는 베스트까지는 아니고 덜 톤은 약간 중간? 이거 지금 best, good, worst거든요. 약간 요 정도 해서 이 사이에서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진단을 받아보니까 어때요? 오늘 처음이라 그랬죠? 진단 받아본 거.
완전 태어나서 처음인데.
진짜 신기하죠? 막 눈으로 보이는 게.
아, 진짜 신기하다.
저도 되게 이렇게 진단이 잘 되시는 분들을 만나면 너무 기분이 좋은 게 너무 쉽고 빠르게 진단을 할 수가 있어요. 효진님은 가을 뮤트 타입인 것 같아요. 근데 네.
아, 뮤트, 아, 그거 궁금해요. 뮤트랑 또 뭐 있죠?
이쪽에 표 하나 보이세요?
예, 예, 예.
저 표 보면서 제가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 어,
뮤트가 어떤 범위를 뮤트라고 하고 뭐가 라이트하고 하는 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진짜 궁금했어요. 예.
일단 뮤트는 약간 회색기 섞인 색들 있죠. 그러니까 하얀 게 아니라 약간 좀 이렇게 차분하고 gray하고 이런 색들이 어울리는 게 뮤트예요.
아, 어,
아까 보면 엄청 하얗고 쨍하고 하는 거 다 뱉어낸 거 다 보였죠.
뱉어내지. 네.
근데 되게 차분하고 약간 뭔가 회색기가 한 방울 들어있는 그런 색들은 되게 잘 어울렸잖아요.
오.
그럼 우리 한번 저기 화장품 있는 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화장품 보면서 이거는 잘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같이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죠.
이렇게만 대봐도 훨씬 그냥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이게?
음.
이렇게 볼에만 살짝 갖다 대도 내가 어울리는 게 이렇게 살짝 보여요. 그러면 이거보다는 그냥 둥둥 뜨죠, 약간. 이거보다는 약간 이게 더 잘 어울리죠.
어,
일본이 되게 이런 색조를 잘 뽑는, 일본 브랜드 특징이 동양인에게 어울리는 색조를 되게 잘 뽑아요.
음,
근데 슈에무라는 약간 얼굴이 밝은 사람, 좀 환한 사람한테 잘 어울리고, 세잔느는 약간 중간 톤인 사람, 되게 차분하게 잘 어울리는 톤이에요.
어, 음, 음,
그래서 저는 만약에 뽑는다면 슈에무라는 되게 하얗잖아요.
네.
요런 것보다는 약간 좀 차분한 톤? 요 정도? 내가 핑크를 쓰고 싶을 때는 요 정도?
음,
그냥 요 두 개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얘는 10번. 요것도 잘 어울려요.
탑3. 가을 웜톤 뮤트의 소프트?
소프트.
아,
효진 씨가 브라운 섀도우로 쓰겠다 하면 나는 웜 톤이고 난 노란기가 많고 노란기가 많은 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어울리겠죠. 얘는 소바예요.
음, 아,
얘는 웨지. 보면 여기도 보면 이제 구분 잘하는데요? 두 개가 있죠. 비슷한 두 개가 있죠.
네.
뭐가 웜이고 뭐가 쿨일까요? 그쵸?
웜쿨.
딱 노란기가 많이 돌죠.
음.
이걸 만약에 내가 선택할 때도 굳이 음영 섀도우를 써야 된다 한다면 나랑 좀 더 어울리는 게 쓰면.